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이스시티 이걸 해볼 건데요. 조립이 잠깐만요. 짜잔! 다 완성되었어요. 설명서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대요. 오, 잡을 수도 있지만 저기 설명이 되어 있네요. 헛! 여기 지금 여기에서 이 버튼, 아, 이게 올렸고, 이거, 아, 이거 다리가 움직이네. 그럼 이제 재밌게 해볼게요. 네, 자동차다. 음, 엄마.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조심해서. 가자. 고! What? 날려갔다. 고 한다. 이게 진짜 움직일 수는 없지만, 아니 이게 된다고? 말이 안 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되네? 우와, 재밌다. <laughs> 공물리 오늘의 특별 챌린지 써볼까? 잠깐만요. 그렇습니다. 장애물이 있어서 장애물을 부시고 들어와야 한다. 오, 뭐 어렵겠다. 어! 망치. 슉. 뭔가 다들 자석이나 이런 게 달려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거 없습니다. 오늘의 오, 됐다. 어, 이거 재밌는데? 뭐야, 레이스 시티는? 잠깐만요. 호호! 헛! 어어. 여러분? 이제 멈췄어요. 뭐냐? 우주슈 가볼까? 우주슈! <laughs> 웃기다. 이게 이사 온 이후로 이게 처음 만져본 거라서 그럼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겁니다. 두 번째는 여기에서 바로 시작을 하네요. 어, 응. 움직여야지. 자, 이걸 이렇게 옆으로 하면 되네? 옆으로? 옆으로 말고 다른 방법이 있다는데. 그럼 이거에서 다른 방법은 이거. 어, 된다. 이거는 다른 방법 찾아서 카메라가 엄-, 아주 휘청거 됐다. 카메라가 너무 휘청거려. 친구들도 한번 해보세요. 아? 무슨 씨. 헐, 대박! 덤블링. 어, 오늘 있는, 이걸로 끝낼게요. 음, 뭐라고. 부비트랩. <laughs> 이건 먼저 가야지. 그럼 오늘은 다음 시간엔 이것도 해볼게요. 그럼 안녕!